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엠블, 그리고 엠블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이 엠블코인 지금 차트 형태가 어떤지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저점 3.39원, 3.4원 정도 요 위치에서 이렇게 저점을 좀 다지고요. 점진적으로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오다가 결국에는 요 노란색, 요 분홍색 영역, 요 분홍색 영역이 뭐죠? 네, 구름대 영역이죠. 네, 일목균형표 지표 안에 있는 구름대 영역인데, 요 구름대 영역을 이렇게 슬금슬금 뚫고 가더니만 결국 이렇게 상향 돌파를 해줬죠. 그러는 가운데 거래량이 요 부분에 이렇게 한번 강력하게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에서도 강력하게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세력이 드문드문 매집을 시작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강력한 상승 동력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태에서 자, 이렇게 급등 파동이 나타난 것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과연 앞으로 이 엠블의 가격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이 부분이 이제 굉장히 궁금할 텐데, 최근에 이제 제가 차트를 이렇게 분석한 코인들을 이렇게 면밀히 보시면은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이네, 뭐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거든요. 그런데 이 비슷한 패턴이라고 여러분들이 감지하셨다라는 거는 이 상승을 하는, 그쵸? 하락을 했다가 상승으로 이렇게 전환을 해가는 과정이 있지 않습니까? 이 전환 과정이 비슷한 패턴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걸 감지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그 패턴을 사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눌림목 상승 파동 나왔죠. 그러니까 이게 공략할 수 있는 중요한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도 또 이렇게 출렁출렁 하다가 또 갈 거거든요. 이런 과정에서 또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에 수익이 얼만큼 쌓이냐가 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 전략 디테일하게 잡아가도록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번 주 계좌 폭발할 겁니다. 아무래도 알트코인을 제대로 분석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코인 시황과 비트코인을 살펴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 지금 이제 미국 시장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 FOMC를 앞두고 있거든요. 자, FOMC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뉴욕 증시의 향방을 좀 결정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증시의 향방이 결정해지면서 당연히 코인 시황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FOMC에서 어떤 언급이 나올 것이며 어떤 결정이 나올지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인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3,900만 원대를 회복하면서 아직 조정 구간을 벗어난 것은 아니지만 기대감은 갖게 하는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비트코인은 말씀드렸다시피 이전에 이렇게 거대한 상승폭, 한번 출연했었죠. 그리고 나서 조정 구간이 이렇게 슬금슬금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여기 밑에 이 구름대 영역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일정 부분 지지 역할을 좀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지지를 해가면서 다져주고 나서 반등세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차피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해 나가실 텐데 이렇게 눌림이 올 때마다 사실 더 싸게 매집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후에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예상은 뭐 저희만 하거나 개인 투자자들이 하거나 유튜버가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SC, 스탠다드 차티드 은행이죠. 여기서 비트코인이 내년 12만 달러까지 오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2024년이 될 텐데 이 SC에서 이야기를 했다라는 거는 무슨 의미가 되는 겁니까? 네, 그렇죠. 금융권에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다. 전문가 집단에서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비트코인이 기초자산의 성격으로 중요하다. 지금 이제 3만 달러 주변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12만 달러 가면 이게 얼마 오르는 겁니까? 4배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급등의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급등 예상을 하는 근거를 들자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미국의 유수 헤지펀드 그룹에서 계속 현물 ETF를 신청을 하고 있거든요. 블랙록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ETF를 승인받아서 상장만 시킨다라고 하면 솔직히 수익을 내거나 성공시킬 확률은 99.8%, 이렇게 이제까지 구상했던 ETF를 다 성공을 시킨 사례가 거의 대부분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승인만 된다라고 하면 비트코인 ETF도 굉장한 기대감을 갖게 한다라는 것이고 이것이 비트코인의 엄청난 상승세의 바람을 불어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비트코인 또한 이렇게 파월이 어떤 언급을 하는가 여기에 집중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은 반복되는 레파토리이긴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항상 비트코인만 투자할 수는 없고 이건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 그런 alt, 급등 alt를 우리가 잘 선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잘 해나가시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트코인보다 더 상승세가 높은 이런 엠블 같은 코인을 잘 분석해보고 대응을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상황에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 상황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 어떻게 잡을 것이냐, 그리고 매도 타점은 또 어떻게 잡아 나갈 것이냐, 이런 대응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 그 전에 여러분들 엠블코인도 대응 잘해서 공략을 해야겠지만 여러분들이 코인 세계에서 수익을 낼 때 말이죠. 어떤 한 코인에 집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급등하는 코인은 내가 뭐든 포착을 해서 싸그리 다 잡아먹겠다, 이런 생각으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 그 안에서 세력들이 찜해서 움직이는 그런 코인들을 포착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된 급등 코인 정보를 전달 드릴 테니까 잘 듣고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코인 시장이 워낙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께서 정말 큰 꿈을 안고 투자에 뛰어들었는데 오히려 더 큰 손실을 보셔가지고 심적으로 많이 고통스러워하시고 하소연을 하시는 걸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매일 코인 시황을 체크하면서 이렇게 당일 급등하는 코인들이 있거든요. 이런 코인들을 세력의 이상 수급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점검을 하고 체크를 해서 당일 급등하는 코인 혹은 며칠 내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일목균형표 위로 상향 돌파하면서 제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던 이 도지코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코인의 매수 포인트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었습니다. 네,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고요. 7월 22일에 드렸었습니다. 요거를 종목명 도지코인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가 93원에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요때 포인트가 언제였냐면 바로 요 자리였어요. 일목균형표를 딱 통과해가지고 눌리는 찰나, 요때 들어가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 이후에 며칠 내로 이렇게 반등이 바로 나와서 단타적으로 20% 내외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 문자 따라 하셔가지고 수익 챙기신 모든 분들께 정말 축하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혼자서 코인 정해서 투자해서 수익 나시면 계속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까지 그렇게 수익이 안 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세력의 힘을 감지를 못하고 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계속 투자하면은 여러분들 평생 가도 코인에서 수익 못 냅니다. 그래서 손실 보시면서 공부하지 마시고 이렇게 저희 급등 코인 무료니까 이거 활용하시면서 수익을 쌓아가시면서 공부를 하시라는 거예요. 나중에 실력을 쌓으시면 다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저희 코인 급등 코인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띄워드린 제 번호 보이시죠? 네, 010-2669-1809 이 번호로 숫자 1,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일 이렇게 장중에 체크하다가 세력의 이상 수급이 포착이 되는 그런 코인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공유를 할 테니까요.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좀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저희가 무료로 하는 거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 나는 코인 문자 이런 걸 자꾸 잡아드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물어보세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딱 올라가기 전에 좀 잡아주고 그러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 비밀은요, 바로 이 검색 프로그램에 있습니다. 사실 저도 아까 말씀드렸죠? 초창기에 코인 하다가 엄청 깨졌다고요. 그래서 그 손실 이걸 꼭 복구하고 싶어가지고 이런저런 오랜 연구를 좀 마쳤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프로그래밍을 해가지고 요 세력의 이상 수급을 포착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검색식을 이제 이렇게 완성을 해서 이걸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은 업비트에 연동을 해서 종목들을 골라내게 신호를 표시를 하게 만들 수가 있는데, 이 세력의 이상 수급 이걸 포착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직 세력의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감지를 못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하는 거의 핵심을 아직 모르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더 해서 실력이 늘기 전까지는 이런 검색 프로그램 이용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굉장히 필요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까지 손실 계좌가 너무 커서 고민이 많고 그걸 좀 복구하고 싶어서 이 검색 프로그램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번호 010-2669-1809 이 번호로 아까 문자 1번 남겨주신 것에다가 더해서요. 네, 검색이라고 추가적으로 문자로 표시를 해주시면은 요 링크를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아니 뭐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다고 하는 프로그램 그거 뭐 왜 공유를 해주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일단 저희는 이런 프로그램이 잘 돼서 시시각각 코인들을 잘 골라내서 수익은 꾸준하게 내고 있기 때문에 수익적인 측면에서는 아쉬운 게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희가 이런 부분을 이렇게 무료로 제공하는 이유는요. 저희가 목적이 뭐다? 네, 바로 채널 성장. 지금 이 유튜브 채널 성장에 있습니다. 이 채널을 좀 크게 키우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좀 사용하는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바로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까지 손실이 너무 커서 심적으로 고통이 많으셨고 그 손실 계좌를 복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서 꼭 활용하셔가지고 수익 좀 크게 내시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은 매일 수십 개씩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런 코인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미리 저점에 선점을 하셔야 돼요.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코인 가격이 폭등을 하고 있는데 이런 높은 가격대에서 아무데나 그냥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매매가 꼬여서 수익이 나기가 힘듭니다. 자, 그러면 급등하기 전에 선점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세력을 감지할 수가 있어야 돼요. 세력의 힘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이걸 체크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난 이걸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여러분들 아직 코인 투자의 핵심을 모르시는 거고 평생 코인 투자해봤자 수익이 안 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을 감지할 수 있도록 실력을 쌓도록 노력하셔야 되는데 그때까지 손실 보면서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급등 코인 문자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 가시면서 이렇게 세력을 감지할 수 있는 실력 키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엠블코인으로 돌아와가지고 우리 한번 매수매도 가격 같이 잡아볼 텐데요. 자, 일봉 차트만으로 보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분봉 차트를 열어보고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최근의 흐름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연두색 영역과 분홍색 영역 보이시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구름대인데요. 지금 이렇게 구름대 아래쪽으로 가격이 움직일 때가 있고요. 구름대 위로 가격이 움직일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투자해서 이 수익을, 차트를 보고 수익을 내려면은 핵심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매매 기준이라는 것이 단순하고 명료해야 합니다. 이게 뭔가 복잡하잖아요? 그러면은 겉으로 보기에는 멋있고 번지르르 하죠? 수익 안 납니다. 기준이라는 게 단순 명료해서 항상 결정을 쉽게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많은 보조지표가 있다 그래가지고 매매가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일목균형표의 구름대를 활용하는 것인데 이것만 정답은 아니에요. 다른 더 명확한 기준이 있으면 여러분들 그걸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이걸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명확한 기준으로 결정을 해서 매수하거나 손절, 익절을 하시라고. 그래서 이렇게 구름대 아래에서 빌빌거리고 있으면은 이거 힘이 없어요. 힘이 없을 때는 여러분들 공략해봤자 도움이 안 됩니다. 근데 이렇게 위로 올라타면서 세력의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공략을 해 나가셔도 된다라는 거고, 이런 상황에서 매수 타점을 잡으면 이렇게 급등 파동이 나와요. 단타 수익, 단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을 때는 계속 보유를 하다가 이게 좀 힘이 빠지면서 이렇게 기준선 밑으로 좀 빠지고, 혹은 나중에 이제 이것이 막 올라가다가 구름대 영역하고 맞붙어가지고 구름대로 하락 돌파할 때는 익절이든 손절이든 하시라는 거예요. 무조건 들고 있는다라고 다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그랬다가 다시 한번 또 반등을 하는 상향 돌파하는 구간이 나오면 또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리스크를 관리를 해주면서 계속해서 진입자리를 잡아갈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매매를 할 때요, 돌파하는 구간, 그러니까 기준 영역이나 라인이 있으면 그걸 상향 돌파하거나 아니면 눌림목이 나오는 구간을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되고, 그 외자리는 그냥 기다리거나 관망을 해 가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은 일단 단타 흐름에서 항상 매매 자리를 좋은 매매 타점을 잡을 수가 있고요. 중장기라는 것은 단타로 잘 들어갔는데 계속해서 수익이 계속 붙고 있다, 이렇게 파동이 계속 플러스로 나오고 있다 할 때 버티다 보니까 수익이 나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리스크도 줄일 수 있고 수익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제가 매수 매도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 중에는 분명히 초보자분들 계실 겁니다. 코인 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 뭐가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볼 땐 무슨 얘기인지 알다가도 혼자 막상 분석해서 결정을 하려고 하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아무 자리에서나 그냥 덜컥 매수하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 코인 투자 잘못하다가 거덜나요.
손실이 어마어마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직장생활 하랴 사업하랴 바쁘시거든요. 그럼 분석할 시간이 별로 없죠. 그래서 대충 보고 그냥 아무 자리에나 코인 사지 뭐 그러다가 또 쪽박 찹니다. 큰일 나요. 그래서 이렇게 상황과 여건이 되지 않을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손실이 너무 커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저희 이렇게 코인별로 대응 전략을 준비해 놓고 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시는 게 낫습니다. 저희가 세력의 평단가 철저하게 계산을 해놓고 그 근거로 여러분들이 매수하면 반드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 그리고 급등을 했을 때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하고 있거든요. 코인을 잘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이 신호만 그대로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수익이 나실 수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는 7월 22일에 이렇게 도지코인 93원 요 가격에 여러분들께 드렸거든요. 요 자리가 요 위치였어요. 일목균형표를 상향 돌파하는 그런 위치. 그래서 바로 급등하면서 단기간에 20%대 급등 수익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신호를 그대로 따라 하시면 단기적으로든 혹은 스윙적으로든 수익을 내실 수가 있다. 이런 대응 전략 신호는요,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100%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편하게 신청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무료로 활용하시는 대신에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대응 전략지 받아서 활용하실 때 외부의 유출은 되도록 삼가해 주시고 저희끼리만 수익을 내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물어보세요. 매수매도 신호 이거 영상에서 그냥 말을 해주면 되지 뭐하러 이렇게 대응 전략 어렵게 만들어서 문자로 주고 그러냐. 근데 여러분들 최근에 작전 세력 관련된 뉴스 매스컴 보셨죠? 임창정 뉴스도 보셨을 거고, 이 세력들은요 굉장히 주도 면밀하게 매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영상들 다 모니터링 하면서 이 개인들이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지 다 체크를 해요. 그래서 개미 털기를 합니다. 엄청나게 흔들어대죠. 그래서 이 개미들을 다 떨궈내고 반등시켜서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하겠다라는 걸 영상에서 공개하고 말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러면 수익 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문자로 수익 날 수 있도록 서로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응 전략 받아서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신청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2669-1809로 네, 이 코인명 엠블, 엔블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대응 신호 남겨드리니까 그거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이렇게 톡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 톡방 안에서는요, 영상에서 미처 말씀드리지 못하는 그런 타이밍에 급등하는 그런 코인들 잡아가지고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적극적으로 단타 수익을 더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활용하실 정보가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코인 시장이 돌아가는 전체적인 시황, 그리고 급등 코인과 관련된 그런 이슈, 뉴스 이런 링크들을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코인들에 대한 그런 실시간 대응 등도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니까 그런 정보를 받고 여러분들께서 좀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서 코인 시장을 잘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요 코인 톡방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코인을 대응하다 보면 정말 혼자서 불안하고 또 외롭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른 코인을 투자하는 다른 많은 분들과 함께 같이 모여서 서로 소통하면서 그렇게 의지하고 서로 격려도 해주면서 즐겁게 한번 코인 투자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코인 톡방에 입장을 신청하시면 되십니다. 이 입장을 신청하는 방법 아주 간단한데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2669-1809로 이 문자 1번 남겨주시는 것과 더해서 텔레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이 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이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톡방은요, 인원 제한이 있는 톡방이어서 여러분들께서 들어오고자 하셔도 인원이 꽉 차면 저희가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톡방에 입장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신속하게 신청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참 어려운 시장이지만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시면서 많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